김석현입니다. 저는 인텔리전스 코리아의 편집자를 맡고 있습니다. 인텔리전스 코리아는 금년에 Liberalism for All이라는 큰 주제하에 글들을 기획하고 있고요. 본 발표문은 Liberalism in Time and Space의 작업의 일환입니다. 이번 발표문의 그 새 주제는 리버럴리즘의 대두와 이념의 시대입니다. 이는 1700년대 후반부터 1800년 중반까지 리버럴리즘이 새롭게 대두하고요. 리버럴리즘이 대두하면서 그 열려진 공간에서 다양한 이념들이 제기되는 것을 조망해 보고자 합니다. 리버럴리즘을 시대별로 조망해 보고자 하는 이유는 지금이 리버럴리즘이 안팎의 심각한 도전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버럴리즘 안에서는 정부 개입을 강조하는 입장과 개인의 자유를 강조하는 입장이 아주 심각하게 대립하고 있고요. 밖으로는 종교 원리주의라든지 또는 중국과 같은 강한 국가주의가 리버럴리즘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리버럴리즘 안팎으로의 대립은 지금이 새로운 게 아니라 사실은 1800년도에도 이미 전개되었던 바입니다. 그래서 그 리버럴리즘의 논쟁 구도를 돌이켜보고 거기서 교훈을 얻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한국이 리버럴리즘의 확장에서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은 100년도 안 되는 역사에서 스스로 자유주의를 정착시켰고요. 그리고 지금과 같은 이념의 대립구도가 팽팽한 상황에서 리버럴리즘을 보다 지켜내고 또 진전시킬 수 있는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리버럴리즘이 대두하기 전 시대 또는 리버럴리즘이 대립구도로 삼았던 시대인 절대왕정과 중상주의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절대왕정은 서구의 역사에 있어서 그 1453년 오스만 제국이 몰락한 이후에 형성된다고 보는 면이 강합니다. 그 기독교 지배가 이제 세속적 군주로 대체되기 시작했고요. 오스만 제국이 몰락하니까 오스만 제국을 그 지역을 경유했던 무역이 제한되고 그래서 대서양을 탄 해양 항로가 개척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역을 통해서 금, 은이 유입되면서 그것을 지켜내고자 하려는 경향이 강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무역 질서를 지도하려는 국가 간 경쟁이 심해졌고요. 그래서 왕권 신수설 이데올로기에 기반한 군주 중심 중앙집권 국가의 정당성이 성립되게 됩니다. 이 절대왕정은 16세기 영국의 헨리 8세, 17세기 프랑스의 루이 16세가 그 대표적인 군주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왕정과 중상주의 시대는 낡은 것이라고 치부되기 쉽지만 사실은 그 당시의 그 경제정책들은 지금에 있어서도 이어지는 면이 있고요. 그 당시가 그 국가경제라는 것들을 처음으로 고민하고 논쟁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지금도 의미가 있는데요. 이렇게 국가이익 또는 사실은 군주이익을 중심으로 경제정책이 형성되고 집행되는 시기를 중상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상주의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은 확보를 위해서 수출을 진행시키고 수입을 억제하려는 보호무역주의가 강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아담 스미스 등 고전파 경제학자에서 비판받게 됩니다. 전쟁 비용을 조달하기 위해서 세금도 많이 늘어나고요. 또 상공업 행위를 국가가 규제 등으로 강하게 억압을 하는 면도 있었고요. 그래서 정권과 결탁한 특정 상공업자들은 많은 이익을 얻게 되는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경제라는 이제 카테고리가 생기면서 이것을 담당하는 전문 관료가 형성되는데요. 루이 14세의 경제정책을 20여 년간 맡은 콜버트는 대표적인 경제정책 관료이면서 또 중상주의 정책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대왕정이 수립되는 과 더불어 동시에 이제 절대왕정을 비판하는 세력들이 대두되고 그들의 이념인 자유주의도 태동하게 됩니다. 이때를 17세기 중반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17세기 중반은 영국에서 크롬웰 등이 왕과 대립하기도 했고요. 명예혁명이 이루어지기도 하면서 점차 시민들의 목소리가 강하게 대두되게 됩니다. 그래서 홉스 같은 사람은 종래의 그 왕권 신설로 대변되는 절대왕정을 아이디어를 무너뜨리고 국가는 계약에 이루어진 사회다라는 사회계약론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로크 등은 종교의 자유, 사유재산, 그리고 시장자유 아이디어를 제시하면서 기존의 중상주의와는 다른 세계관을 제시하게 됩니다. 그 로크는 프랑스에 이어지면 볼테르 등 계몽주의들, 그리고 미국으로는 제퍼슨 등 미국 독립 건국 아버지들에게 영향을 크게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고전파 경제학이 태동하게 되는데요. 고전파 경제학은 기존의 중상주의와 달리 시장 자유를 중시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상업뿐만이 아니라 농업 또는 제조업과 같은 생산적 부문을 중시하게 됩니다. 고전파 경제학의 계보는 보통 프랑스의 생리학파에서 시작하고 아담 스미스가 잘 이렇게 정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 물론 더 이론적인 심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는 물론 그 사상이 뿌리를 두고 있지만 사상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 중요한 정치적 이벤트를 통해서 전개되는데요. 특히 그 중요한 두 사건을 미국 독립과 프랑스 혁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독립은 그 귀족주의가 강했던 영국의 그 입헌군주제 지배를 벗어나서 귀족이 존재하지 않는 시민들의 국가인 Liberal Republic을 최초로 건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건설은 서구 유럽의 liberty 또는 equality라는 개념이 비로소 한 국가에서 현실화된 것으로 대단히 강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미국 독립전쟁은 구체적인 계기로는 영국의 중상주의적 무역, 더 구체적으로는 영국이 영국의 중상주의를 위해서 미국을 그 종속시켜낸 그 여러 가지 규제에 대한 반발이기도 해서 자유주의 무역 질서를 내세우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어서 10여 년 후에 미국의 독립선언은 프랑스에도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것이 프랑스 혁명과 이어서 나온 프랑스 인권선언으로 천명됩니다. 프랑스 혁명의 그 인권선언의 기초자 라파에트는 미국의 독립운동가들과 교류했었고요. 실제 제퍼슨 등의 조언을 받으면서 이 인권선언을 기초하게 됩니다. 19세기를 전후로 해서 자유주의는 인류에게 희망으로 대두하지만 그 자유주의 자체에 대한 실망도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그에 대한 실망으로 또 다양한 이념들이 대두되게 됩니다. 그래서 19세기는 이데올로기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원정은 유럽에 심대한 영향을 미쳤는데요. 자유주의가 생각의 자유를 강조한 만큼 또는 그것이 전통적 가치에 충돌하기 때문에 그 ism이라는 단어를 경멸적으로 사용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liberalism도 긍정적으로 쓰였다기보다는 그 경쟁자들이 부정적인 의미를 붙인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미 이제 프랑스 자유주의 계몽자들에 의해서 지금 우리의 이념의 영어해진 프랑스 표현인 이데올로기라는 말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역시 이에 대해서 나폴레옹은 경멸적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나폴레옹 원정은 유럽의 봉건 체제를 무너뜨리는데 큰 기여를 해서 자유주의를 확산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피원정국들은 지금의 상식과는 달리 오히려 나폴레옹 원정을 환영했던 면까지도 있습니다.
그 자유주의가 내부에서 논쟁도 심해지는데요. 보다 철저한 개인의 자유를 인정하라는 그 laissez-faire 자유주의도 이제 대두하게 됩니다. 이것은 고전파 경제학보다도 훨씬 더 자유주의를 강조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대표하는 인물로 세이의 부자, 아버지는 고전파 경제학고요. 아들 리온 세이는 정책가였습니다. 또는 바스티아 같은 인물들이 강하게 개인의 자유를 강조하게 되고요. 이러한 입장은 미국의 자유주의 우파로도 이어져서 보통 20세기 중반에 libertarian이라고 스스로 규정하기도 합니다. 그 liberalism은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라고 했지만 현실적으로 경제적 지위는 상이할 수밖에 없었는데 프랑스 혁명 이후 프랑스의 그 정책 주도가들이 경제적 평등을 무시하고 그 다음에 그 경제적 자유를 중시하다 보니까 가진 자들에게 더 유리했던 면도 있었고요. 이것은 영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평등을 강조하는 사회주의, socialism도 대두되게 됩니다. Socialism은 영국의 오웬이나 프랑스 프루동 같이 사적 소유라기보다는 협동조합과 같은 소유를 강조하기도 했고요. 사회주의는 그 1848년 혁명부터는 완연히 하나의 목소리를 내고요. 1870년 파리 코뮌의 경우에는 그 구심을 이루기도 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1848년에는 막스의 Communist Manifesto가 발표된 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회주의가 대두하면서 자유주의 내에서 사회주의적 아이디어를 수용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이들을 liberal socialism이라고도 했습니다. 이들은 socialism과 laissez-faire 자유주의의 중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존 스튜어트 밀이고요. 이 사람은 고전파 경제학자 제임스 밀의 아들인데요. 생산과 분배는 다른 것이다. 그렇다면 분배에서 저소득층을 지원할 수 있다고 봤고요. 또 독일의 Social Democrat 같은 경우도 socialism과 liberalism이 조화를 이룰 수 있다. 그리고 노동조합의 확대로 그 저소득층이 보다 자기 권익을 옹호할 수 있다는 점진적인 개혁을 내세우게도 됩니다. 세기에 형성되는 이데올로기에서 지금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데올로기 중에서 두 가지만을 더 뽑아본다면 하나는 내셔널리즘, 또 하나는 페미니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내셔널리즘은 liberalism에 내재된 self-government idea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 나폴레옹 전쟁 언쟁 이후에 국민 국가의 염원이 확산되게 됩니다.
리버럴리즘이 국민의 참정권 확대를 보장하면서 이제 국가는 왕의 국가가 아니라 국민의 국가로 재편되면서 그 정당성을 얻게 되고요. 그 프랑스 국민국가 등을 보면서 작은 제후국가들이 문화권 중심으로 독립된 국가 또는 self government를 만들려고 하게 되는 움직임이 벌어지는데요. 이는 특히 당시 작은 국가들이었던 독일, 이탈리아에서 강해집니다. 또한 페미니즘의 경우에 있어서는요, 리버럴리즘이 약속했던 평등성이 막상 liberal들에 의해서 보장되지 않고 배신되는 면이 있어서, 그리고 여성은 여전히 사회적으로 그 minority 위치에 있게 되면서 등장하게 되는데요. 예컨대 British Women's Liberal Federation은 Liberal Party의 하나의 그 외곽 조직으로 만들어졌었는데 점차 여성 참정권을 적극적으로 주장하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을 사회적으로 억압으로 간주하고 자유연애를 주장하는 것 같은 좀 파격적인 목소리도 당시에 대두되게 됩니다. 살펴본 바에 기초하여 세 개의 시사점을 제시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리버럴리즘은 완성이 아닌 진행적인 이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후쿠야마는 그 공산주의 종식 이후에 역사의 종언이라는 책에서 결국 자유주의가 세계적인 사상들의 귀착이라고 봤었는데, 그것은 실제 1990년대 이후 과정에서 그렇게 쉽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임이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리버럴리즘은 지배적이었다고 할 수 없고요. 다른 이념과 경쟁 또는 절충해 왔습니다. 페미니즘, 내셔널리즘, 리버럴리즘, 소셜리즘과 같은 다양한 이념들이 지금도 논쟁 중이고요. 이것은 또 이념 리버럴리즘에서 분화했다고도 할 수 있고요. 또 대립관계이기도 합니다. 리버럴리즘 안에서도 평등성과 자유주의가 상충해서 그 강조점에 따라서 대립구도가 여전히 존재하고요. <clears throat> 이러한 이제 다양한 백가적명 이념 대립구도도 사실은 자유로운 생각이라는 리버럴리즘에서 비롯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리버럴리즘이 처음으로 인류 보편적 사고 기반이 되었음을 짚을 수 있겠습니다. 리버럴리즘은 이전에 그 종교, 부족적 사고 체계의 간마기를 허물어서 세계는 동등한 인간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가치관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버럴리즘은 리버럴리즘이 자리한 국가들 간의 대등한 권리가 인정되어서 국가들 간의 수평한 소통도 비로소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칸트 등이 제기한 영국 평화론이 비로소 리버럴리즘 국가 체제들 하에서 가능하게끔 만들어졌고요. 이는 지금도 자유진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리버럴리즘은 근대의 그 선도 국가들의 이념이 되면서 한편으로는 뒤처진 국가들에 대한 식민주의, 제국주의를 정당화하게 된 그 역할도 했음을 짚어야겠습니다. 한국에서의 그 의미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한국은 일제 지배의 극복과 경제 기반 확보를 위해서 한국도 상당히 강한 국가 건설을 해왔기 때문에 내셔널리즘이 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 개인의 자유 신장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근대 국가의 물적 기반과 자유주의를 구축하는 데 어느 정도는 성공했기 때문에 중국 등의 그 반자유 진영을 대해서 대립구도를 형성하는 그 다르게 말하면 자유진영의 새로운 프런트 역할을 맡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그 동양적 가치와 서구적 가치를 자유주의 내에서 융합할 수 있는 또는 동양사회가 자유주의 사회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모델의 지위로서 앞으로도 그 의미가 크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그 자유주의의 이념의 심화와 확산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본 발표문을 준비했는데 사용되었던 문헌 몇 개 정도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The Lost History of Liberalism은 최근에 나온 책이고요. 특히 리버럴리즘에 있어서 프랑스와 독일 쪽을 중심으로 한 역사적 개요를 잘 짚어낸 책입니다. 다음에는 크렘닉하고 와트킨스라는 사람이 쓴 Age of Ideology라는 책은요. 그렇게 길지 않은 책 내에서 뭐 내셔널리즘, 페미니즘 같은 19세기의 다양한 이념들을 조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인용됐던 로스바드라는 사람이 쓴 Economic Thought Before Adam Smith라는 책은 그 아담 스미스 전에 자유주의적 그 경제학 사고를 보여주는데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은 이제 경제학 쪽에 더 심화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